어, 우리가 뭐 이게 동파이프나 이런 걸 자르다 보면 어, 이쪽 부분은 그 사포로 사포로 좀 해주면 되지만은 이 안쪽 부분은 어, 뭐 이바리, 일본말로는 또 버라고도 하기도 하고, 이거를 좀 제거해 줘야 되는데 이거를 제거하기가 일반 사포로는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공구를 하나 사, 알리에서 공구를 하나 샀는데 음, 기존에 있던 건 이겁니다. 흔히 많이 쓰는 거. 이렇게 해서 이바리 버를 제거해주면 이렇게 하면 갈려 나오면서 안쪽에 버가 제거됩니다. 이바리가 제거됩니다. 이런 방식이 있었는데 이번에 어, 방식은 어, 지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좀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방식입니다. 이렇게 이게 더 큰 유용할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갈려 나가는데 시계 반대 방향은 잘 돌아가긴 한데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이쪽으로 예. 이렇게 하면 안에 버가 그냥 깎여 나가는 것 같습니다. 뭐 이게 반대편도 음, 반대편도 깎여 나가네요. 시꼭 시계 방 근데 시계 방향으로 하면 좀 뻑뻑하고 시계 반대 방향은 저 반대편 해볼까? 음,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다. 음, 음, 깔끔하게 나갑니다. 음. 이렇게 해서 버나 이바리를 제거하는.